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의 59제곱미터 A타입 세대 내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와 바로 앞으로 침실 2와 침실 3이 위치했으며 침실 3 옆으로는 욕조를 넣어 설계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바닥 난방으로 설계됐으며 비데가 제공됩니다. 침실 2 앞으로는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팬트리가 설계돼 있어 부피가 큰 생활용품들을 효과적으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간 활용도가 높은 디귿자형으로 설계된 주방입니다. 주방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했으며 독립 아일랜드를 배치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넓게 설계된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대형 포셀린 타일을 시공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거실 천장은 우물 천장으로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거실 옆으로는 안방이 있으며 안방 안쪽으로는 넓은 수납 공간으로 설계된 대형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소형 평수임에도 공간 활용도를 높인 차별화된 설계가 돋보이는 59제곱미터 A타입이었습니다. 두산 위브만의 가치와 철학이 담긴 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 견본 주택 안내를 마치겠습니다.